짠.
안 찍어줘?
아.
근데 나 나오는데 괜찮아?
오빠 나와요? 내가 가려줄게. 여기 있어. 죄송합니다. 자켓 예쁘다. 이거 옷 예쁜 거 많다. 색깔도 다 예쁘고.
나도 좀 구경 좀 할게.
아. <laughs> 뭐. 귀엽다. 이 자켓 예쁘다. 자켓 예쁘다.
사이 좀 갔다 올게.
네. 우와. 이거 많이 입겠다. 와이드. 근데 너무 귀엽다.
응?
진짜. 왜요? 고마워. <laughs> 아, 네. 이렇게 입어볼게. 이거. 여기는 이제 롱 스커트인데 이렇게 보면은 미디 스커트입니다. 이 잠바가 너무 귀여운데요? 오, 치마 진짜 예쁘다. 치마가 뭔가 바지 위에 레이어드 해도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네.
응.
귀엽지?
응.
귀엽다, 그쵸?
응.
너무 귀여운데?
근데 유나 이런 거 있지 않아?
비슷한데 <laughs> 이렇게 하얀색 점박이는 없지. <laughs> 안경도 있어. 근데 귀엽게 꾸며놓으셨다. 이렇게. 이렇게.
조금만 먹어야지. 그러니까 밥 하나씩 나눠 먹자.
그래. 오. 나 손 닦고 싶다. 오빠 먼저 갔다 와요. 아직 안 찍었는데 왜 휘 잡는 거야? 아니야, 괜찮아. 맛있겠네. <laughs> 헐. 어때? 전골이 맛있어요?
똑같은 거 같은데?
네?
네, 어차피 늘려 붙일 거지.
네. 응, 나는. 오빠 지금 먹어요.
뭐 또 이상한 소리야. 아, 너 뭐라 그러지?
노견. <laughs> 노묘.
너무
아이고, 도망간다. 아이고. 예쁘다. 어, 조심해. <laughs>
맛있겠다.
맛있어.
잘 나온다, 유나.
방금 가면서 담배 피려고 그랬어. 그치? 맞지? 그거 왜 갔어? 오빠 그럴 사람이 아닌데? 염초 아니야?
힘들지?
아니? 너가 힘들지 내가 힘들니?
내가 계속 오빠를 괴롭게 해서 미안해.
알긴 알아? <laughs> 커피 다 식어가지고 지금. 더현대 들었다 할걸?
왜? 여의도? 거기에서 뭐 볼 건데?
별거 없어. 그냥 구경하는 거야. 여기 더현대? GD 팝업도
거기 <laughs> 해줘.
싫어.
아니, 거기 웨이팅 때문에 못 들어갈걸? 노을 되게 이쁘다.
<laughs> 젓가락 이렇게 비벼져 있는 거라서 달라고 할 수가 없어.
카드?
아니, 이미 주문을 한 상태여가지고.
아.